팟
북한학.
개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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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경환.
이기범.
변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짠 돌려라.
반갑습니다.
<laughs>
뿅.
자, 오늘은 현대사 시리즈로 다시 돌아가서
오, 제일 재밌는 시간.
오.
네, 지난번에 3차 그 노동당 대회 얘기하고 그다음에 8호 종파 사건 얘기하고 이제 4차 대회로 넘어가야 되는데 4차 대회 넘어가기 전에 그 4차 대회가 1961년 9월에 있었거든요.
네.
이때 이제 사회주의 전면 건설을 선언을 했어요.
네.
그 이전에 3차 대회에서는 이제 사회주의 과도기로 진입한다라고 선언을 했었죠.
음.
그래서 3차 대회 거쳐서 4차 대회가 되면서 과도기를 끝내고 이제 사회주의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두 가지 얘기만 좀 해보려고 그래요.
음.
어.
네.
어.
첫 번째가 아주 유명하죠. 천리마 운동.
음.
천리마 운동은 들어보셨죠?
요 지금은 말리마 운동 아닌가요?
네.
아예 지금은 10배가 늘어났어요.
야.
천리마 운동이 이제 어디서 나온 거냐면 1956년 12월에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를 하는데 여기서 김일성 주석이 제안을 했어요.
어.
음.
이 천리마 운동을 해야 된다.
음.
왜냐하면 1956년까지 해가지고 북한의 이제 기본 경제 계획에 따라서 전쟁 전 상태 수준으로 이제 경제를 복구는 해놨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더 빨리 이제 발전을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더 계속 해야 되는데 어려움이 닥칩니다.
어.
어떤 어려움이 닥치냐면 지난번에 이제 얘기했던 8월 종파 사건 같은
그래.
음.
그런 일이 터지는데 이 핵심은 뭐냐면 결국은 우리 힘으로 경제 발전은 어렵다. 결국은 소련에 의존해야 된다.
음.
이게 소련파, 이제 중국파는 중국에 의존해야 된다.
아. 아.
음.
아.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외국 방식으로 하자.
음.
외국에 도움 받아가지고 외국 방식으로 하자. 근데 이제 북한에서는 그러면 이게 외국에 의존하게 되고 이게 경제가 지속적으로 구조적으로 의존 경제가 돼버린다. 그러면 이제 안 된다.
음.
그래서 우리 자립
음.
음.
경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 소련식, 중국식, 뭐 소련의 원조를 받아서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였어요.
음.
그래서 소련이 요구한 경제 노선을 따르지 않거든요.
네.
어.
그렇게 되니까 소련에서 너네 원조 줄이겠어.
어이구.
이렇게 해서 이제 원조를 줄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제 1954년에서 56년 사이에 소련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사회주의 국가들이 북한에 이 원조를 제공을 했는데 물론 이 원조가 100% 무상 원조는 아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나중에 갚아가면서 돈을 빌려주는 거죠.
음.
네.
근데 그것이 북한 전체 예산의 23%나 됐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아, 아.
근데 이제 56년부터 이게 막 줄기 시작해요. 어쭈 너네 우리 말 안 들어? 뭐 이러면서 이제 줄여가지고 58년에는 전체 예산의 4.5%까지 축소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 거의 이제 뭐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죠.
<gasps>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련파, 중국파 이런 사람들이 거 봐라, 소련 말 들어야지, 우리 힘으로 뭘 한다 그러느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북한 지도부 내에서 이제 김일성 주석이나 뭐 지도부들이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
네.
근데 대책을 어떻게 세우느냐, 뭐 그렇다고 갑자기 하늘에서 막 금이 떨어지고 은이 떨어지고 이러진
네.
그럴 수 없죠. 네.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노동자들에게 들어가서 노동자들에게 호소를 해보자.
음.
그런 거죠. 그래서 노동자들한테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이렇게 됐다. 그리고 일부에서는 소련에 빌려보자, 뭐 소련에 의존하자, 소련식대로 하자 이런 얘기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겠냐 라고 한번 호소를 해보자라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렇게 해서 제기된 게 천리마 운동. 그래서 천리마를 탄 기세로 한번 일을 막 해보자 라는 거였죠.
어. 아. 야.
음.
이름을 참 잘 지었네요.
그렇게 해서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시작을 어떻게 했냐면 이제 김일성 주석을 비롯해서 이제 간부들이 공장, 농촌으로 직접 들어가요. 그래서 그때 이제 김일성 주석이 들어간 곳이 강선제강소라는 곳이거든요.
음.
왜요?
음.
왜 강선제강소로 좋았을까요?
강선제강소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철강 생산과 관련해서 꽤 유명한 제강소였던 것 같아요.
오, 오.
어.
지금도 사실 이제 유명해요.
아.
강선제강소를 가가지고 노동자들한테 지금 상황이 이렇다. 그래서 철강 생산을 늘려야 된다.
음.
우리가 늘려야
음.
음.
되는데 그때 이제 강선제강소의 실제 이제 철강 생산 능력이 1년에 6만 톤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시설 설비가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음.
네네.
음.
근데 우리가 진짜 6만 톤밖에 안 되냐, 더 해보자라고 하니까 노동자들이 아니 우리가 어떻게 소련에 의존해 살 수 있냐, 우리가 해낼 수 있다라고 하면서 1년에 9만 톤을 생산하겠다고 목표를 세웁니다.
음. 음. 와. 와.
음.
6만 톤, 우리가 9만 톤 해버리지!
네.
라고 한 거예요.
네.
음.
자, 여기서 이제 퀴즈가 나갑니다.
네.
어허.
진짜 9만 톤을 했을까요, 그해?
와, 이거 무슨 드라마 같네요.
<laughs>
어.
강선제강소는 그해 목표량인 9만 톤을 성공했다!
이럴 때 우리가 X를 들어줘야.
<laughs>
<laughs> 성공 못했다.
결말이 더 드라마틱하게.
네네. 성공
네.
네.
못했다. 이렇게.
네.
<laughs> 아, 진짜요?
정답은 5입니다.
9만 톤을 했어요?
네. 9만 톤을 한 게 아니라 12만 톤을 했어요.
와.
아, 두 배를 했네요?
와, 두 배를.
네. 원래 능력이 6만 톤이었는데.
오.
그러니까 <laughs> 네.
근데 좀 맞네, 나랑. <laughs> 스타일이. <laughs> 미안해. 네.
비결이 뭐예요? 어떻게 와, 두 배를 말도 안 돼. 어이구야.
비결이 뭐냐면요.
네.
엄청 열심히 했어요.
아, 네. <laughs> 그랬겠죠.
<laughs> 너무 쉬운데.
<laughs> 네.
<laughs> 근데 어차피 6만 톤밖에 안 되는 기계 속에서 얼마나 더 열심히, 어떻게 더 열심히 해야 12만 톤을 했을까요?
<laughs>
잠을 안 잤나요?
그러니까 사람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기계가 버텨줘야 되는 건데.
아, 네네네.
그러니까 기계가 버텨준다는 건 뭐냐면은 이 기계가 원래는 하루에 6시간 일하고 6시간 정비를 해야 되는 거다라고 하면 그거를 사람들이 더 집중해가지고 정비를 빨리 하면 3시간만 정비하고 9시간은 굴릴 수 있지 않겠냐.
음.
뭐 이런 식인 거죠.
어, 어,
어.
그리고 밤에는 이제 쉬어야지. 근데 밤에도 불 켜놓고 계속 일을 하자. 뭐 2교대 3교대로 일을 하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무, 그래요?
그렇게 해서 이걸 이제 해냈다는 거죠.
네.
음.
그렇게 해서 실제 이제 강선 제강소뿐만 아니라 이 천리마 운동을 전면적으로 도입한 전국의 여러 공장들, 농장들에서 엄청난 성과들을 냅니다. 그래서 천리마 운동 첫 해가 이제 1957년이라고 할 수 있죠.
음.
1956년 12월 달에 처음 이제 시작된 거니까.
네.
1957년 한 해 동안에 공업만 44%가 성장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의 100을 만들던 데가 140을 만들게 된 거죠.
음.
어,
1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고 농업도 이제 대풍년이 일어나고 심지어는 트랙터나 자동차를 직접 이제 생산을 하기 시작합니다.
오.
공장에서. 근데 사실은 자동차나 트랙터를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공장이에요. 어떻게 만드느냐? 트랙터를 외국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그걸 뜯어가지고 똑같이 그냥 손으로 딱 깎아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gasps>
나사 깎아 만들고 뭐 외양 깎아 만들고 엔진 깎아 만들고 그래서 똑같이 해가지고 그대로 다시 조립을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걸 평소 같으면 생각지도 않죠.
와. 그쵸. 우리 같은 경우는 사오죠.
야 그냥 사와 그냥 아우 저걸 어떻게 다.
어. 맞아.
근데 지금 이제 외국의 지원이 줄어버린 거잖아요.
야. 네.
소련에서 막 기분 나쁘다고 수출 안 해버리고 이러니까 겨우겨우 어렵게 트랙터 한 대 구해와가지고 이거 이제 우리가 만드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럼 어떻게든 해내야지.
야.
이렇게 해서 이제 해낸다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1950년대 후반 그래서 60년대 초까지 해가지고 북한의 공업 생산이 어마어마하게 막 쭉 올라갑니다.
음.
그래서 이 1956년에 지표를 100으로 잡았을 때 1960년에 지표들이 어떻게 되냐면 국민소득이 2배로 늘어나요.
야.
210.
음.
공업 총생산액은 거의 3.5배가 늘어납니다.
어.
348. 농업 생산량도 1.5배가 늘어나고 그래서 실질 임금도 2배로 늘어나고 노동 생산성도 1.4배로 늘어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엄청난 발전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원래 그 전까지만 해도 50년대까지만 해도 북한의 산업은 농업이 중심이었어요.
네.
공업보다는. 그런데 60년이 딱 지나면서 농업보다 공업의 비중이 더 커져버리는, 그래서 이제 공업국으로 전환이 된 거죠.
음.
북한의 산업 경제 체제 자체가. 이렇게 해서 이제 전후 복구는 물론이고 나아가서 산업 전반을 이제 공업 중심으로 재편을 하는 것까지. 그래서 실제로 이제 북한이 사회주의 국가들 중에서 아시아에 있는 사회주의 국가들 중에서는 이 공업국으로 가장 먼저 전환된 나라예요.
아, 진짜요?
예, 중국이나 뭐 이런 나라들보다 훨씬 빨리.
어.
동유럽보다 더?
아시아 중에서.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 너무 죄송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방금 두 선배님 표정이 빡친 표정이에요.
<laughs> 아니요.
<laughs> 화난 표정.
아, 저는 너그럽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게 이제 발전을 했어요.
네.
근데 이렇게 전환하는 게 되게 빨리 전환을 한 거는 <coughs> 좋은 것 같은데 너무 노동자들한테 아까 밤에도 2교대 3교대 이렇게 하는 게 노동 착취 너무
예. 네.
오, 맞아.
인권 탄압 그런 건 또 아닌가요?
예.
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오늘날 시각에서 보면은 와, 저렇게 일을 시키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때 당시를 이제 사회를 분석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게 쉽게 말해서 전쟁으로 인해서 나라가 완전히 이제 그 거덜난 거잖아요. 다 망했단
네.
네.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이제 IMF 때 부도가 났어요. 그래갖고 아버지 직장에서 해고되고 막 집안이 다 난리가 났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가족이 전부 이제 막 알바 전선에 뛰어들어가지고 이 생계비를 벌어야지 먹고 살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상황에서 이 대학을 다니는 아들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일해야지. 뭐 억지로 일을 하라고 하냐.
어.
난 일을 못 하겠다.
이런 게 말이 되냐는 거죠.
어.
그때 당시 사회 분위기가 전쟁으로
아.
아.
인해서 완전히 피폐해져 가지고 먹을 것도 없는데 누구나 다 열심히 일해서 이걸 이 전쟁 피해를 극복하려고 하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아.
아.
누가 억지로 일을 시키지 않아도 일을
음.
할 수밖에 없는 상황? 해야 되는 상황?
해야 되는
어.
음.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강제 노동이라기보다는 사람들의 어떤 이제 사상을 바꿔내가면서 지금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 잘 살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깨우쳐주고 그래서 자발적으로 이제 동원이 되도록
하게끔.
음.
계속 유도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이게 노동 착취라는 게 일은 시키면서 대가를 제대로 안 주는 거잖아요.
네.
예.
네 네.
근데 실제로 실질 임금이 2배로 늘어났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노동자들이나 농민들이 실제 생활이 윤택해졌어요.
아.
음.
음.
그래서 일한 만큼 제대로 받았느냐 이거 따지려면 되게 복잡한데 그냥 개인이 느끼기에는 일을 되게 열심히 했더니 실제 생활이 여유가 생겼네? 이렇게
음.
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건 이제 착취라고 별로 안 느끼지 않겠냐, 뭐 이런
네.
그쵸, 그쵸.
거죠. 예.
네.
네.
그렇게 이제 보통 해석을 합니다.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천리마 운동은 보통 이제 다른 사회주의 국가나 심지어 자본주의 국가에도 이런 것들은 있어요. 경제가 이제 초기에 경제를 빠르게 발전시키려면 사람들이 엄청 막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일단 이 성장률을 막 높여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소련 같은 경우는 스타노프 운동이라는 게 있었어요.
음.
스타노프라고 뭐 엄청 일 열심히 한 사람을 모범으로 딱 내세워서 이 사람 따라 배우자 뭐 이런 거죠.
음.
음.
중국에서도 이제 대약진 운동이라고 있었고
네 네.
음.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것과 북한의 천리마 운동은 약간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
뭐가 다른 거냐? 이거는 다른 나라에서는 그냥 일단 열심히 일을 하자라는 거예요.
음.
음.
일단 열심히 일을 하면 생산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였는데 북한은 이게 단순히 일 열심히 하는 운동이 아니라 사상 운동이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음.
사람들의 사상 교양을 통해서 열의를 불러일으켜서 일을 하도록 만드는 그런 방식이었기 때문에 북한의 천리마 운동은 다른 사회주의 국가들의 그런 운동하고는 좀 달랐다.
어.
이렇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사상교양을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네.
생각을 바꾼서 하는 건가?
그때 이제 가장 많이 얘기했던 게 소극성과 보수주의라는 게 있어요.
아. 어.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야, 이거 해봐도 안 돼. 뭐
어.
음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예를 들어, 예, 농사를 더 많이 지어봅시다.
어.
저게 버려진 땅인데 저기까지 해봅시다. 그러면 야, 저기 옛날에 농사 지어봤는데 안 되더라.
아,
예.
음.
아.
지금 당장 우리 힘들어 죽겠는데 언제 저기까지 하냐. 뭐
어.
음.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공장에서 일하는데도 야, 이거 뭐 더 한다고 해서 뭐 얼마 뭐 밥이 나오냐, 뭐 쌀이 나오냐, 뭐 이런 식의 이제 막 자세들, 비관적이고 뭐 게으르고
네.
음.
이런 자세들을 이제 떨쳐내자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일한 만큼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거다.
음. 어.
이제 이런 사상 교양을 통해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일을 더 많이 하도록 그렇게 만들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천리마 운동은 북한에서는 아예 당에서 우리 당의 총노선이다라고 규정을
음.
어.
했어요. 당
어.
어.
규약에 박았어요. 천리마 운동 이렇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퀴즈 나갑니다.
음.
네.
자, 1959년에 천리마 운동이 천리마 작업반 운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돼요.
어.
네, 업그레이드의 내용이 뭐냐?
어.
기존의 이제 천리마 운동은 노동자의 열의를 막 불러일으키는 거였다면 이 천리마 작업반 운동은 여기에 과학기술력을 더해가지고 생산성을 높이는 게 핵심 내용이었다.
네.
맞으면 O, 틀리면 X.
음.
<laughs> 안 봐, 안 봐. 아우, 정말.
<laughs> 아, 견제 들어가나요?
아우, 참.
네.
네, 전 X 잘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뭐죠?
네, O, X.
저는 동그라미, 네, O 했습니다.
아, 이거 펜이 너무 잘 안 나온다.
네, 잘 안 나오죠.
네, 펜을 하나 사야 되겠습니다.
바꿔주세요. 네.
네.
<laughs> 전 X인 이유는 1959년이면 60년도 되지 않은 해이기 때문에 과학기술력을 더한다는 건 좀 오바다.
<laughs> 네. 네.
네, 아직, 네, 네, 있어봤자 뭐가 있었겠냐 이런 느낌이죠.
아, 그때 뭐 과학기술 더할 게 뭐가 있었겠냐. 네. 네.
저는 오히려 반대로 막 미국이랑 소련이랑 엄청 그때 당시에 대결을 많이 막 했잖아요.
네. 네.
막 우주 가는 거 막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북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네, 동그라미 했습니다.
어. 네.
네.
아, 예. 상당히 둘 다 근거가 상당히 타당한데 그럴듯한데
이유가 있죠?
<laughs>
정답은 X예요.
와, 진짜요?
<laughs>
와, 깜짝아! 와, 진짜요? 이유도 맞나요?
아, 이유도 뭐 아주 틀렸다고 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이 천리마 운동이 그냥 무식하게 일만 많이 하는 건 아니고 과학 기술이 동원된 건 맞아요.
그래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중심은 아니었던 거고
네, 아.
아,
어.
천리마 작업반 운동은 천리마 운동 하다 보니까 어떤 폐해가 생겼어요.
음?
무슨 폐해냐면 나만 열심히 하면 된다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나만 열심히 해가지고 나만 성과를 많이 내면 내가 이제 모범상도 받고 나만 좋아. 이렇게 되는데 이러면 실제 전체가 성장하는 데서는 오히려 저해가 될 수 있다.
음.
이게 집단이 잘해야 되는 거다라고 해서 천리마 작업반 운동의 핵심 내용은 뭐냐면 다 같이 잘하자는 거예요.
음.
어,
아.
나만 잘하자가 아니라 내가 열심히 하면 돼가 아니라 우리 다 같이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나왔던 구호가 뭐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이런 식의
어.
어허,
집단주의를 많이 강조하는 그런 이제 경쟁 운동으로 이렇게 천리마 작업반 운동이 시작된 겁니다.
이 말이 여기 이때 나온 말이군요.
전부터 있긴 있었을 텐데 이때 이제 한참 막 그 잘
그랬어요?
음,
나온 그런 구호가 됐죠.
네, 알겠습니다.
자, 시간이 벌써 끝나가고 있어요.
와우!
그래서 세 번째 퀴즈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네네네, 와.
네. 두 번째 주제는 청산리 방법에 대해서 할 거예요.
네,
이 청산리 방법, 청산리 정신이라는 게 북한에 있는데 이
음.
음,
유래는 일제강점기에 김좌진 홍범도 장군의 청산리 대첩에서 따온 거다.
음.
맞으면 O, 틀리면 X.
너무 단순해서 저 너무 단순해서 그냥
오.
O.
맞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청산리 대첩. 정답은 땡입니다.
아, 왜요? 진짜요?
네,
달라요?
어,
그때 당시 청산리 대첩은 만주 지역에 있는 청산리라는 지역이 있었고요.
어.
이거는 <laughs>
쪽팔려. <laughs> <laughs> 맞아, 거기 우리 땅이 아니었는데.
네. 네. <laughs> 여기 이제 그 평안남도 강서군에 청산리가 있었어요.
아.
이 청산리의 협동농장을 현지 지도하면서 나온 게 청산리 정신, 청산리 방법이에요.
아. 아. 아, 정말 헷갈리게 이름을 지으셨네. 네.
<laughs> 그래서 예, 같은 청산리가 아니다.
<laughs> 네.
네.
네, 라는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건 이제 일종의 이제 농업에서 우리가 예전에 한번 대안의 사업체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 다룬 적이 있었잖아요.
음. 네네네네네.
네, 우리 새내기는 잘 모를 텐데 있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대안의 사업체계가 공업에서 새로운 경제 관리 방법이라면 이 청산리 방법은 농업에서 새로운 경제 관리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음.
그래서 이때 당시에 나왔던 건데 이 청산리 정신, 청산리 방법을 보통 함께 얘기를 합니다. 따로따로 얘기하진 않고 청산리 정신이란 건 뭐냐면은 특히 이제 주로 농업이죠. 농업 생산에서 대중을 믿고 대중에 의거해서 대중을 주인으로 세워야 된다.
음.
그래야 성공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청산리 방법은 그걸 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인 건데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위가 아래를 도와줘야 한다. 그래서 상급 기관이 하급 기관을 도와주고 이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도와주고 이렇게 해서 위가 아래를 도와주는 방식으로 서로 합심을 해가지고 이 일을 해야 된다.
아. 음. 음.
근데 그 전에는 어떻게 하냐면 위가 아래를 쥐어짜는 방식이었죠.
어.
어.
이런 걸 이제 관료적 방식이라고 하죠.
관료주의. 어.
너 했어 안 했어? 언제까지 하려고 했는데 왜 안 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쥐어짜는 방법이고, 너 뭐가 부족하니? 내가 뭘 도와주면 되니? 이게 이제 도와주는 방법이다
음.
음.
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도와주는 방법. 그 다음에 현지에 내려가 실정을 깊이 알아보고 문제 해결 방법을 찾는 방법.
음.
그래서 그냥 위에서 앉아가지고 야 빨리 보고해 보고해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내려가가지고 어떤 상황인지 실제 눈으로 파악을 하라는 거예요. 예, 말로만 듣지 말고.
음. 음.
그래서 직접 내려가서 현실을 직접 이렇게 이해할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모든 사업을 할 때 정치 사업 방법, 사람과의 사업 방법을 해야 한다. 그래서 어떤 행정 실무적으로 뭐 뭔가 절차를 하고 뭐 물질적인 걸 보장해주면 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이 사람의 생각을 바꿔내고 이렇게 해야 일이 되는 거지.
어. 음.
그래서 사람은 그대로 있는데 뭔가 막 또 안아주면서 막 이거 하면 돼, 이거 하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
음.
일이라는 게.
음.
그래서 이제 방법, 사람이 스스로 생각이 바뀌어서 자각적으로 움직이도록 만드는 게 핵심이다. 사업을 하는 데서.
음.
이런 이제 방법들. 그다음에 뭐 일반적 지도와 개별적 지도를 옳게 결합하는 방법. 이건 뭔 소리냐면 당에서 어떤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음. 네.
올해 농업은 뭘 중심으로 해라 라고 하면 그거는 일반적으로 모든 농업 현장에서 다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농업 현장마다 상황은 다 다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상황에 맞게 또 다르게 적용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동일하게 지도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 단위 상황에 맞게 개별적으로 지도해 주는 게 있다. 근데 이제 게으른 사람들은 단위 상황은 생각 안 하고 야 위에서 이거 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해 라고 끝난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안 된다.
어.
일이라는 게 그렇게 할 게 아니라 그 현지 실정에 맞게 이건 여기는 이 단위는 이런 특성이 있으니까 여기에 맞게 이렇게 바꿔서 한번 해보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청산리 방법이 매우 우수한 방법이다라고 이제 검증이 되면서 이걸 단순히 농업 현장에서만 사용할 게 아니라 당 사업의 기본 방식으로 가자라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 당 사업 방법의 기본으로 이게 이제 정착이 됩니다.
와우. 야. 네. 천리마 운동이랑 비슷하게 갔네요. 이것도 총노선으로 가자고 했는데 청산리방법도 비슷하게 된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 이제 뭐 60년대, 50년대 얘기를 우리가 굳이 왜 하냐면 이게 아직까지도 북한 사회에서 유효한 거예요. 이 천리마 운동, 청산리 방법 이런
음,
음.
것들이 아직까지도 그래서 북한 사회를 이해하는 데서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벌써 이제 40년, 50년 지난 내용인데 다시 다루는 거다.
어,
야, 알겠습니다. 끝인가요?
네.
와! 빨리
어.
네.
끝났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20분 걸렸어요.
<laughs> 네네네, 20분.
네. <laughs> 자, 그럼 뭐 마지막으로 소감 한 번씩.
저 천리마 운동은 이렇게 말로만 따로 들어보다가 처음 이렇게 배워봤는데, 우리나라가 옛날에 경제 발전한 거랑 비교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자립 경제하고 이 토대를 잘 닦은 것 같아서, 네, 또 신기하기도 하고 대단하기도 하고, 네, 여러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